안녕하세요, 연체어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누워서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뭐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그저 피곤해서 랍니다. <laughs> 성의 없어 보인다고요? 괜찮아요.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구독자가 떨어지고 있거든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음악은 없어요. 2014년 6월 4일 체중 85kg, 먹은 음식 햄버거, 밥 2끼, 삼겹살, 냉면, 시리얼. 초콜릿 만들다가 잘생긴 동생을 보기로 해서 신천에서 아는 형과 잘생긴 동생과 아는 형의 친구를 만나 삼겹살집. 잘생긴 동생은 그래도 할 수 있다고 하고 싶어 하는 듯하다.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. 자, 나라면 안 그럴 텐데. 카페에서 얘기 더 하다가 헤어짐. 그리고 집에 와서 초콜릿을 만들었다. 라고 적었네요. 그래요. 오늘은 그림 그리기도 귀찮아서 그냥 그림도 안 그렸습니다. 이렇게 오후 5시가 되기 전에 급하게 어떻게든 영상을 찍어서 후다닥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영상을 찍으려 했지만 안 되겠다 싶기도 하고, 그렇다고 하루 영상을 안 찍기도 그렇고 해서 일단 이렇게 찍어봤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걸 계속 이런 일기 영상을 계속 찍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봐주세요. 자, 그럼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쉬세요.